안녕하세요. 강남권 아파트를 보다 트렌디하게 브리핑하는 창공인 채널입니다. 강남의 큰 평형 나홀로 아파트가 시장에서 반전을 꾀할 수 있다는 사실 들어보셨나요? 1. 투자 가치 틈새 시장 공략과 가격 경쟁력. 나홀로 아파트는 일반적으로 대단지에 비해 환금성이 낮고 시세 상승이 더디다는 인식이 있지만 강남에서는 그 단점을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특정 장점들이 부각됩니다. 동일 입지의 대단지 아파트 대비 가격 경쟁력이 확실히 높습니다. 큰 평형을 선호하지만 대단지 신축의 높은 가격이 부담스러운 실수요층에게는 강남 핵심 지역 진입을 위한 현실적인 대안이 됩니다. 희소성과 잠재적 프리미엄. 강남 큰 평형 자체는 희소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아파트가 역세권이나 주요 상업시설 인근에 위치할 경우 오피스텔이나 빌라 대비 안정적인 주거 환경과 아파트로서의 가치 보존 능력을 갖춥니다. 대단지 인프라 공유 효과. 만약 인근에 대규모 신축 아파트 단지가 있다면 나홀로 아파트는 그 대단지가 구축한 교통망, 학군, 생활 편의시설 등의 인프라를 사실상 함께 공유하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2. 재건축 잠재력, 미니 재건축의 속도와 혜택. 노후화된 강남의 나홀로 아파트는 대단지보다 오히려 재건축 사업 추진에 유리한 측면을 가질 수 있습니다. 특히 소규모 정비사업 제도를 활용할 때 두각을 나타냅니다. 신속한 사업 추진. 가구 수가 적기 때문에 주민 간의 의견 수렴이 비교적 쉽고 사업 진행 속도가 대단지 대비 빠릅니다. 실제로 강남권에서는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나 소규모 재건축을 통해 나홀로 아파트나 연립주택이 빠르게 고급 주상복합으로 변모하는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규제 회피 가능성. 특정 소규모 정비사업의 경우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거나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의 영향이 적을 수 있습니다. 이는 사업성을 높여 투자 가치를 상승시키는 결정적인 요인이 됩니다. 고급화 전략 용이. 소규모 단지이기에 하이엔드 건설사와 협력하여 고급 주거시설로 탈바꿈시키고 분양 가치를 극대화하는 전략을 구사하기 쉽습니다. 3. 실거주 매력. 압도적인 입지 우위. 나홀로 아파트의 가장 확실한 강점은 입지입니다. 뛰어난 접근성. 대부분 역세권이거나 상업지역에 가까워 출퇴근과 생활 편의가 극대화됩니다. 대단지 아파트 내에서 주거동이 역이나 편의시설에서 먼 경우가 많은 것과 대조적입니다. 대형 평형의 희소한 도심 주거. 강남 핵심지에서 큰 평형의 주택을 유지하면서도 도심의 편리함을 누리고자 하는 수요가 있습니다. 나홀로 아파트는 빌라나 오피스텔 대비 안정적인 아파트 구조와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프라이버시 및 소수 커뮤니티 선호. 대규모 단지의 복잡함보다 조용하고 사적인 생활을 선호하는 전문직 종사자나 10인 가구 등 특정 수요층에게는 소규모 단지가 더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강남의 큰 평형 나홀로 아파트는 일반적인 단점인 환금성, 커뮤니티 부재 등을 핵심 입지 가치, 재건축을 통한 신축화 가능성, 그리고 상대적인 가격 경쟁력으로 만회하며 틈새 시장에서 반전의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